찬송가 삼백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주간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육백구십일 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숲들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을 망대를 건축하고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해에 암몬 자손이 금 백 달란트와 밀 만 고르와 보리 만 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십육 년이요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주시는 점점 강하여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요담이 왕위에 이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웃시야가 죽고 그의 아들 요담이 이어서 왕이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그의 어머니를 소개를 합니다. 여루사는 사독의 딸이다 라고 하죠. 사독이라는 이름이 구약 성경에 처음 등장한 때는 사무엘하 팔 장 십칠 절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역대상에서 역대하에 이르기까지 사독의 가문은 대를 이어서 이 제사장직을 담당해온 가문입니다. 그런 가문 가운데, 가정 가운데 자라온 여루사의 믿음은 신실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신실한 신앙 속에서 그 아들 요, 요람도, 요담도 그 신앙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요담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조금은 의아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요담은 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아마 그의, 아마 그는 제사장 행세를 하며 향단에 분향을 했던 그 아, 그의 아버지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잘못으로 인해 나병 환자가 되어서 죽는 날까지 별궁에서 살았던 그런 모습을 지켜본, 아버지의 모습을 지켜본 요담은 아버지와 같은 잘못을 더 이상 저지, 저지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백성은 왜 여전히 부패하였을까요? 열왕기하 십오 장 말씀을 보면 삼십오 절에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정직히 행하였더라도 제거하지 못한 산당으로 인해 여전히 백성들이 부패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도 또 우리의 삶, 삶 속에서도 직장 속에서도 내가 아무리 예배를 철저히 하고 성경을 매일 읽고 기도를 열심히 하며 큐티를 정직히 행한다 하더라도 그 받은 은혜의 실천이 우리의 삶 속에 없더라면 여전히 내 주위에는 죄의 산당으로 부패하게 됩니다. 아무리 내가 크리스천이라도 입에 욕이 가득하고 정욕이 가득하며 마음에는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고 나의 모습에는 세상의 것, 술과 담배와 음란과 세상의 지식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 제 산당들의 모습을 보는 가정과 직장과 삶 속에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이 여전히 그 제 산당에서 함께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함을 위해 내 산당 같은 죄들을 모두 십자가 앞에서 정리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무너진 성전 윗문을 다시 건축해야 합니다. 삼 절부터 보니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기록은요, 중요한 순서대로 기록을 하는 그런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을 보면 여호와의 전 윗문을 가장 먼저 기록하였다라는 것을 볼 때 요람은 하나님의 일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람의 우선순위 제일 번은 바로 하나님이었던 것이죠. 그는 비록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어도 항상 그의 마음은 성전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을 보면 육 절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강성하여졌더라. 점점 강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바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산당들의 자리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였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고 있었던 요담처럼 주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기준하여 바른 길, 순종으로 말씀이 삶 속에 실천이 되는 그런 길을 걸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바른 길을 칭찬하시고 점점 강하여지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놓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일 것입니다. 신앙인의 모습으로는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러면서 세상의 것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모습들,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 말하, 말했던 모든 순간들, 그로 인해 나의 모습이 세상 모습의 사람과 같았고 세상의 것들을 즐겼으며 세상의 것을 나타내며 사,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죄의 산당들을 이젠 끊어버리기 위해서 우리는 제일 먼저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했던 그 요람, 요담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을 가장 중요한 분으로 내 마음에 모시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회복되고 또 바른 길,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의 바른 길로 지켜 행해 나아가는 우리를 칭찬하시고 점점 강하여지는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 가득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고 언제나 말씀을 중심으로 삶 속, 삶 속에 실천하시기를 힘써 노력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점점 강하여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삶 속에 모든 죄의 산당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여 주시기를 위해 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그 바른 길을 걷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위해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를 사랑하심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찾고 깨닫게 하신 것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교회를 열심히 다녔으면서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감춰놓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세상살이라는 변명으로 어쩔 수 없다는 말을 하며 제 산당들 앞에 계속해서 분향하며 살았습니다. 주님, 이런 우리의 연약함과 나약함, 모든 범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의 모든 죄의 산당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너지고 끊어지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무너진 성전의 윗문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 언제나 바라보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사건이 되는 놀라운 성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며 삶 속에 실천하는 바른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점점 강하여지는 은혜가 하나님 풍성히 차고 넘치도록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괴롭히는 삶 속의 모든 문제들, 영적 전쟁들, 모든 적들로부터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며 그로 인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가 가득한 복된 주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을 지키시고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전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남기고 하나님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동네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예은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성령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나아갈 하나님 길에 하나님 앞서가셔서 우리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그 길 가운데 온전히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 바른 길을 그런 우리를 칭찬하시고 자랑하시는 하나님 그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순종하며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 점점 강하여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없는 삶 속에 제 산당들을 어쩔 수 없다는 것이다 말하며 세상의 모습과 세상의 생각으로 살았던 저희의 나약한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보이신 생명의 길을 따라 말씀을 삶 속에 이루어가며 말씀이 기준, 말씀 기준으로 말씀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우리 예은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허락하신 복된 새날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기 위해 또 바른 길을 온전히 걸어가기 위해 노력할 힘과 능력이 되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 되시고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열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